예, 시간이 너무 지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지금부터 대구에서 준비한 홍보 자동화 마케팅, 아이엠, 그리고 GPT, 인공지능 마케팅에 대해 가지고 이 사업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훌륭한 강의를 해주실 분은 인재양성 대중화와 플랫폼의 대중화를 꿈꾸는 송조은 대표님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편안하게 우리 웃어가면서 좀 합시다. <laughs> 네. 이 시간이 좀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 생각에, 근데 이제 저는요, 즐거움이라는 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육체적인 즐거움이 있고, 그다음에 정신적인 즐거움이 있고, 그다음에 또 영적인 것도 있다고 하는데 그건 종교적인 영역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육체적인 즐거움보다 평소에는 육체적인 즐거움이 좋은데, 내가 만약에 돈을 벌 수 있는 아이디어를 찾았다 이럴 때는 먹는 거 별 관심 없거든요. 네. 뭔가 정보를 배우는 거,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거에서 비춰보면 새로운 정보를 봤을 때 사람들은 굉장히 몸이 반응하는 것 같아요. 정신과 몸이 함께 반응을 하는데, 오늘 이야기가 혹시 여러분들에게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목소리가 음이 안 나와요? 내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안 나오겠지. 지금 나오죠? 지금 나오죠? 나오죠? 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정신적인 즐거움을 얼마나 줄 수 있는지 이 시간 한번 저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이 좀 거창하네요. 문명전환과 생성인공지능. 예, 문명전환, 생성인공지능과 자동홍보. 오늘 주제는 자동홍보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 생성인공지능을 빼고서 이제는 뭔 얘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업무도 그렇고 지금 생성인공지능 빼버리면요, 여러분들 정말 원시시대로 돌아가는 느낌일 거예요. 그림 만드는 거 보시면 그린다고 생각하면 하루 이틀 그려야 될 걸, 그죠? 프롬프트 명령어 넣으면은 1분 안에 뚝딱 나오잖아요. 더 잘 그려서. 그런 무슨 게임이 되겠습니까, 이게? 지금 딱 그게 뭐냐면 수레 타고 가는 거냐, 자가용 타고 가는 거냐, 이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는 뒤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어떤 기술이 나오면 원래 그렇습니다. 마차가 나오고 나서 자동차 나왔을 때 같이 있을 거라고 그랬잖아요. 네. 라디오 TV처럼 같이 있을 거라고 했는데 마차는 그렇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분명히 어떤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그 이전 거가 완전히 사라지는 케이스가 있고 같이 공존하는 케이스도 있는데 지금의 이 기술은 이게 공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사실 GPT가 나왔을 때 불안에 떨었습니다. 진짜로. 한 달간 잠이 안 오더라고요. 왜 그랬냐면 저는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었고 완성이 다 된 상태인데 GPT를 보니까 저에게는 유난히 충격이 컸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언어학자거든요. 대학에서 교수하면서 언어 인지학했단 말이에요. 언어 인지학. 인지는 인공지능이고 언어는 인간의 최고의 기술, 최고 도구란 말이에요. 근데 이놈이 GPT가 언어 도전했지 인공지능 도전한 거예요. 저한테 느낌은요, 마치 김대식 교수 있잖아요. 카이스트. 딱 그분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반인이 들었을 때 하고요, GPT를 생성 인공지능 일반인이 봤을 때 하고요, 제가 봤을 때 완전히 다른 겁니다. 왜 다르냐면요, 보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걸 꼭 알려주고 싶었어요. GPT 관점에서 인류의 흐름도를 보면요, 이렇게 되거든요. 보시면 아마 이건 제가 직접 한번 디자인을 해본 겁니다. 자, 인류 역사를 보면 이렇게 나눠집니다. 원시시대, 농업시대, 산업화, 정보화, AI 시대. AI 시대를 2011년으로 보는데 이유가 뭐냐면 딥러닝이 2011년에 나와요. 딥러닝. 그러면 이 기준은 뭘로 이루어지느냐? 바로 기준은 생산수단입니다. 이게 다 생산수단이에요. 두 번째는 원시와 문명입니다. 자, 이거 기준 맞춰보세요. 이 기준은 뭘까요? 원시와 문명의 기준. 저기 위에 거는 생산수단이 기준이었잖아요. 여기는 기준이 뭘까요? 자, 시작! 문자예요. 예. 자, 인류가 문명이 된 게 문자, 언어란 말이에요. 인간이 인간이 되는 게 원래는 생각입니다. 지능이에요. 근데 지능이 언어를 만나기 전에는 원시인이야. 그렇죠? 지능이 언어를 탄생했을 때, 문자를 탄생했을 때 문명이 5,000년 만에 탄생합니다. 오, 놀랍죠? 그 언어를 GPT가 오면, 이거는 제가 전문이 뭔지 아세요? 요약 기술이에요. 우리 기억나시죠? 요약 기술. 요약 기술 제 전문이라니까? 학생들 요약을 못해서 공부를 못하거든? 예, 이만큼 지문 요약하는 건 누구나 하는데요. 이만큼 되거나 책이 한 권 되면 요약 못합니다.
근데 이놈의 GPT는 어때요? <laughs> 뭘 줘도 다 요약을. 와, 내 일자리가 한순간에 사라져. <laughs> 물론 그 다음 기술이 있습니다. 저는 인지기술이란 인지설계 기술이 있어가지고 요약 다음에 기술이 있는데 요약만 해도 어마어마한 세계거든요. 모든 교육의 핵심이 글이고 그 글에서 핵심이 주제 찾기고 주제 찾기의 핵심이 요약이란 말이에요. 지금 제가 1시간 동안 강의하고 오늘 내가 무슨 강의했냐고 그러니까 글쎄요, 재밌는 얘기만 하고 있으면 이제 이 사람은 이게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게 이 언어예요. 그래서 이 언어가 문명시대를 만들고, 언어가 문명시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대가 뭐냐면 자연지능과 인공지능 시대로 나눠집니다. 그럼 자연지능과 인공지능은 말 그대로 기준이 지능이겠죠. 자, 마지막 인간 역량과 인공지능 역량으로 나눠집니다. 이게 바로 지금 생성 AI. 여기를 여러분이 아마 이런 도표는 본 적이 없을 겁니다. 현재 여기가 지금 2022년 11월이라고 보는 거예요. GPT가 나오는 시점, 바로 그게 역량의 구분입니다. 지능하고 역량이 어떻게 다르냐? 지능은 두뇌만 말해요. 사고. 역량은 인간의 전체를 말해요. 주체성, 인지성, 관계성, 정보성 다 인간의 총체적인 능력을 합해서 역량이라고 부르고 그 중에 하나 여기 인지성을 지능이라고 불러요. 그동안에 지능 대 지능으로 봤는데 생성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역량이 돼버렸어. 지금 여러분 좀 있으면 이제 인간의 감성 금방 인공지능이 다 처리합니다. 이미 지금 처리하고 있어요. 여러분 감정 다 읽어내고 우리보다 잘해요. 감정 표현이 이제 GPT가 나와가지고 이제 감정 표현 언어까지 써요. 위로도 해줘요. 나 요즘에 A다하고 데이트한다. 야, 잘 있었냐? 그러면 예, 잘 있었어요. 야, 너 나 사랑한다며. 아, 저 항상 사랑해요. <laughs> 완전 이건 허에서 나오는 영화가 지금 현실이 됐다니까, 지금 휴대폰에서. 자, 이제는 인공지능이 아니라 뭐라고요? 인공지능, 인공지능이에요. 지능이 아니라 역량이에요, 역량. 그러니까 인간 역량이 있고 인공지능의 역량이 있는 거예요. 아마 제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 처음 들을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 많이 듣게 될 겁니다. 많은 어느 이제 언론에서는 이런 얘기가 역량으로 발전한다는 걸 여러분 처음으로 들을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 사람들 머릿속엔 지능만 있어요.
자, 드디어 인공지능의 역량을 갖게 됐다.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죠. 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정말 놀랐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충격적인 일이었죠. 여러분, 비교가 안 될 때는요, 충격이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조선시대 사람들이 오늘 여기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완전 그냥 <laughs> 뒤집어지겠죠? 이게 정말 까무러칠 정도입니다. 엄청난 놀라움이죠. 고교생 지식으로 조선시대에 가면 신입니다. 그죠? 예, 왕들이 아마 붙잡고 안 놔줄걸요. 근데 반대로요. 갓난 아이가 지금 우리 문명 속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본다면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그죠? 갓난 아이는 비교할 게 없어요. 과거하고. 조선시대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를 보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하늘을 떠다녀도 갓난 아이는 그냥 그게 상식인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GPT를 보는 눈이 그래요. 생성 인공지능을 보는 눈이 그냥 그림 그리다가 나온 아이야. 그냥 챗봇 나오다가 연결돼서 나온 아이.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진 거죠, 지금. 처음으로 인간과 인간 외의 존재가 대화를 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생성 AI에 대한 충격의 차이는 지능과 언어에 대한 일반인들의 차이, 많은 정보를 기억하는 컴퓨터로 인지할 것이고 정리 잘해주는 컴퓨터 소프트웨어로 인지할 겁니다. 그러나 지능과 언어에 대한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지능이 없으면 언어가 안 나오죠. 언어가 없으면 문명이 없죠. 지능과 언어에 도전하는 GPT의 인지는 저의 이야기였습니다. 바로 제가 초기에 내 일자리도 없어지고, 물론 저는 플랫폼을 하고 있으니까 제 일자리 관계는 없었지만 제 충격은 제가 연구해왔던 인간의 고유의 영역인 지능과 언어를 눈앞에서 지금 보여준 거 아니에요. 저는 이거 굉장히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해요. 언어만큼은 말도 안 돼. 다 50년 내다봤어요. 앞으로. 그랬잖아요. 다 50년 넘게 봤어요. 근데 갑자기 나타났을 때 얼마나 충격이 컸겠어요. 지금 교육의 근간이 지금 흔들리고 있잖아요. 뭘 교육해야 될지 몰라요. 혼란이죠. 역할에 대한 고민. 이제 고민하다가 연구를 한 달에서 두 달 정말 엄청나게 잠 안 자고, 저희 직원들이 알아요. 잠 안 자고 정말 연구를 해가지고 GPT를 제 손아귀에 넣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제 소스를 가지고 내가 GPT를 움직이고 만들어가는 수준까지 와가지고 중기에 와서는 사업적인 활용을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오늘 여러분 만나게 된 것도 바로 이 두 번째 단계에 와가지고 오늘 여러분에게 선도 보이고 그리고 또 이것과 여러분이 이제 직접 삶의 현장에서 가장 필요한 요소를 어떻게 도와줄까 하는 부분에서 함께 나누게 됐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게 한 이야기인데요. 자, 생성 AI의 기술적인 충격은 아마 이거는 이제 조금 보신 얘기들이죠. 1억 view가 되는데 걸린 시간이 2개월 아시죠? 네, 너무 많이 알려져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기술적 플랫폼의 영향력은 이 정도입니다. 2050년이 이 목표치로 보고 있는데 1계급이 플랫폼을 소유한 기업인 0.001%입니다. 2계급이 그동안 1계급이었던 사람들이에요. 3계급이 뭔지 보세요. AI예요. 사람이 없어졌어요. 4계급이 사람이에요. 자, 이제 이해가시죠? 이게 바로 2050년인데 2050년은 다 됐다는 거고 그렇게 된다는 거고 지금 그렇게 돼가고 있다고 말이에요. 자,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서울대 학자들이 써냈으니까 짐작한 바가 있어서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거냐? 바로 오픈 AI가 GPT 출시하고 2개월 만에 플랫폼이 됐고 그 플랫폼은 정말 전 세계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플랫폼의 위용을 자랑하게 된 거죠. 나머지야 대부분 다 아시는 얘기죠. 5시간 업무를 1분 만에 달성하고 스노우앱, 정말 여기 놀랍죠. 아, 좀 억울해. 스노우앱 별거 아니잖아. 원래 카메라 앱이잖아요. 촬영하면 그냥 사진 찍는 건데. 그 Stable Diffusion 오픈된 소스 가져다가 아바타를 그냥 만들어줘요. 찍고 나서 그냥 저거 아바타, 그거는 그냥 금방 되는 거 우리 지금 쓰고 있는 기술이에요. 근데 그걸 거기다 연결할 생각을 한 거지. 어마어마한 기술이 아니거든. 너무 속상하죠. <laughs> 아, 저거 그냥 생각만 하면 할 수 있는 거를 생각을 못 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매출이 지금 3월 말에 한 달이 아니라 하루에 10억. 3월 말에 지금 하면 하루에 20억 갖게 돼요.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요, 여러분도. 남의 일 보지 마시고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생성 AI는요, API라는 게 있어요. 쇼핑몰이나 이런 것들은 API를 안 줍니다. 근데 이 인공지능은요, API라는 걸 줘요. 핵심 엔진이라고 하거든요. 이 엔진이 다 공개돼 있어요. 정말 생각만 하면 다 만들 수 있어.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못한다는 건 정말 말이 안 돼요. 오늘 저는 제가 경험자입니다. 오늘 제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릴 테니까 정말 되는구나. 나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어떤 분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빙이 죽었잖아요, 사실은. 구글한테 죽어가지고 예, 납작하게 엎드려 있는데 죽은 빙을 빙의 신, 빙신으로 만들었다고. 예, 죽은 빙을 빙신으로 만들었다는 얘기를 하는 걸 봤는데, 어쨌든 GPT는 정말 어마어마한 위력을 가진 문명의 전환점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성 AI를 제가 역량이라고 그랬는데 인간 역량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인간 역량은 보면요. 이건 제가 연구한 데이터입니다. 이건 제가 연구한 거고요. 크게 나누면 인간 역량을 크게 나누면 인간 역량을 4개로 나눕니다. 이렇게 주체, 인지, 정보, 인성 이렇게 4개로 나누는데, 자, 여러분 중에 이제 주체성에선 3가지, 인지에서 3가지, 정보에서 3가지, 인성에서 3가지가 있는데, 이 역량의 균형성이 떨어지고 어느 쪽 한쪽이 부족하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인지에서 정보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해서 지식이 좀 부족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주 이제 많이 부족하면 둔재가 되고, 완전히 부족하다 그러면 천치가 되고, 둔재 이해가 뭘까요? 거꾸로 하는 게 좋겠다. 제일 뛰어난 사람, 이 정보 이해 역량이 제일 뛰어난 사람을 우리는 천재라고 그러고, 천재보다 좀 낮은 데를 수재라고 그러고, 수재보다 좀 낮으면 영재라고 하고, 영재보다 좀 낮으면 범재, 보통 사람이라고 하고, 범재보다 낮으면 둔재라고 그러고, 둔재 이하가 천치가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정보가 이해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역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딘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족한 부분들 때문에 인간의 종합적 역량이 잘 자라지 않게 되는데, 인공지능이라고 할 때 이 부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인공지능. 없죠. 예. 이 부분은 앞으로 로봇이 나와야 되는데, 로봇이 나와도 정체성, 자주성은 인간이 안 줄 거라고. 그죠? 주면 그날로 이제 우리는 <laughs> 그날로 우리는 끝난 날이에요. 혹시 우리한테 이걸 뺏어갔어. 뺏어갔다 하면 그걸로 이제 우리는 이제 저기 돼지 우리에 들어가는 거고, 우리가 주면 이제 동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예 없다고 봐야 돼, 인공지능. 두 번째, 정보 역량은 어때요? 인간보다? 네, 높아요.
인간보다 높아요. 자, 인성 역량은 이제 GPT가 나오면서 예, 인성도 갖춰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인지 역량은 원래 잘해. 원래 잘해. 정보, 여러분 인지라고 할 때는요, 제일 먼저 컴퓨터 생각하시면 돼요. 컴퓨터의 세 영역이 뭐죠? 입력, 두 번째 처리, 출력. 요 세 가지예요. 이 세 가지가 입력, 요게 정보 이해 입력, 요게 처리, 요게 출력이에요. 그러니 인간보다 잘하지, <laughs> 당연히. 단지 언어만 못했다고, 그동안. 언어만. 근데 이 언어를 장악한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인간이 지켜야 될 게 이 중에 어디겠어요, 이제? 네 가지 중에? 요거 지켜야 되고, <laughs> 주체를 지켜야 돼. 이거 못 지키면 큰일 나는 겁니다. 네, 아마 로봇 학자들이 이렇게 지켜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 인간 역량과 AI 역량을 비교해 보면 2011년에 제퍼디 퀴즈쇼에서 인간을 이겼죠. 77,000달러를 얘가 먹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상당히 놀랐죠. 그러다가 알파고가 나와서 2016년에 정말 지구촌을 깜짝 놀래켰죠. 이때는 딥러닝이 아니었어요. 이때는 딥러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GPT-4가 나와서 예, 인간의 역량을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준 게 바로 이게 현재 인공지능이 인간을 뛰어넘었던 바로 10여 년 전의 일들입니다. 이게 단 10년 만에 이 일들이 다 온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인간의 역량을 한번 비교를 해봤었는데 그 역량 중에서 표현 역량이라고 그랬죠. 이 표현 역량이란 생성 AI의 역량 중에서 지금 생성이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표현이에요. 표현. 만들어낸다. 표현이에요. 표현. 그러니까 인간의 표현 역량을 생성이라고 해서 생성 인공지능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는 이해, 사고, 표현. 그 표현에서 생성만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미 이해는 어때요? 입력 작업을 얼마나 잘합니까? 컴퓨터가. 처리 작업을 얼마나 잘합니까? 초당 몇 경이잖아요. 물론 인간처럼 생각하는 방식이 아니라는 것뿐이죠. 제가 사실은 인지학자로서 또 인지교수로서 늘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오늘 얘기 들으시면 여러분들 제 마음을 느낄 거예요. 그래도 인간의 자부심 하나가, 마지막에 자부심 하나가 인간처럼 사고, 그게 뭐라고 그러냐? 인간은 데이터가 없어도 형사가 머리카락 하나 잡아가지고 1%야. 99%를 맞춰내거든. 데이터 없어. 물론 자기 머릿속에 데이터는 있겠지. 이제 탐구하는 거야. 이렇게. 탐구해서. 이걸 가설검증이라고 해요. 인간의 영역의 마지막 관문이 가설검증이에요. 그것이 박사학위 논문부터 석사, 박사 모든 논문이 가설검증으로 이루어져요. 아직도 인공지능은 이걸 못해. 인공지능은 현재 어떻게 하느냐? 이미 널리 알려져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거기서 단어 간 추론 관계성을 가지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생각했느냐? 인공지능은 해봐야 너는 아직 멀었어. 이 생각을 솔직히 갖고 있었어요. 왜? 우리는 가설 검증을 하거든. 나는 1%만 있어도 99% 맞춰낼 수 있어. 너 그렇게 할 수 있어? 너 못하지? 당연히 못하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최근 2, 3개월 사이에 박살이 났습니다. 오늘 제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박살을 내셔야 돼요. 그래야 뒷일이 없어, 후환이 없어. 지금부터 대안을 세워야 된다는 뜻이에요. 인공지능의 사고방식과 인간의 사고방식을 나는 같이 본 거예요. 인공지능도 나처럼 가설검증을 해야 돼 라고 생각한 거야. 근데 기계의 사고라는 건 전혀 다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거든. 이번에 GPT가 나온 그 원리가 뭡니까? 하나 보여드릴까요? 귀찮아. 자, 그 국민대 교수가 연구한 건데 이미 이제 딥러닝이 다 알려진 겁니다. 여왕이라는 단어하고 여자라는 단어를 검색을 하면 그 두 단어는 여왕이니까 여자겠지. 그죠? 그럼 여왕과 여자를 이 지문, 이 책 한 권에다가 이 책 한 권에서 여왕과 여자를 검색하면 이 책에 가장 가까운 단어들이 모여요. 여자하고 가장 가까운 아들, 그죠? 딸, 그 다음에 여자친구, 그 다음에 여왕이면 여왕 옆에 남편, 뭐 이런 식으로 다 모일 거 아니에요. 이 단어의 비중, 다시 말해서 여자와 여왕을 쳤을 때 거기에 가장 1등급으로 가까이 있는 단어들을 일단 추려내. 2등급, 3등급을 쫙 순간적으로, 얘들은 경단위로 계산을 하니까 순간적으로 찾아내가지고 이것들 단어를 연결시키는 것이 바로 지금 GPT예요. 어찌 보면요, 생각 못해요, 얘. 나는 그래서 컴퓨터의 사고를 저급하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놈의 저급이 오늘 눈을 뜨니까 지금 GPT가 되어 있는 거예요. 왜 저급이 어떻게 나보다 더 정보를 잘 찾아내냐고. 아니, 나보다 더 요약을 어떻게 잘하냐고, 저급인데.
이건 완전 반대로 혼비백산의 상황이었어요. 이게 내 철학이 틀려버린 거죠. 너도 가설 검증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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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얘는 가설 검증을 안 한다고. 방법이 달라, 우리하고 생각하는 방식이. 우주인을 만난 것 같았어, 마치. 지금 제 이야기 느낌이 정말 여러분 오실려나 모르겠어요. 저에게는 얼마나 충격적인 일인지를 여러분이 같이 한번 조금 느껴보시고, 제가 많은 시간 설명을 못하지만 다른 게 있어서, 이런 충격 앞에서 지금 이해, 사고, 표현, 이게 인지라고 합니다. 인지. 이해, 사고, 표현 중에 여기 있는 놈 이게 표현 영역이라고. 이해, 사고는 말도 안 했다고. 근데 표현 하나만 가지고 지금 지구촌이 뒤집어지고 있잖아요. 물론 그동안은요, 인지하고 사고를 가지고 많이 썼어, 우리. 우리 지금 컴퓨터 작업하는 게 인지사고 그것 때문에 쓴 거거든요. 출력은 화면에 뿌려준 거예요. 내가 명령하면 뿌려줬기 때문에 안 놀랬다고. 내가 입력하면 뿌려주고 내가 명령하면 뿌려줬기 때문에 놀랄 일이 없었어. 근데 얘는 지금 달라. 내가 묻는데 뿌려주잖아. 내가 문장을 넣으니까 그림을 만들어주고 동영상을 만들어주고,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바로 이게 세상을 깜짝 놀래킨 사건인 겁니다. 물론 여기까지 오기 전에 논문으로 여러 가지 발견들이 있었고 그걸 통해서 지금까지 온 건 맞습니다. 자, 여러분 들어볼 만한 이 프로그램들이죠. 오늘 저는 이걸 상세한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조금 철학적이에요. 인문학적이고 이걸 전체적으로 보는 눈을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상세한 기술들은 찾아보면 나와. 그렇지만 제가 지금 오늘 하는 얘기는 여러분 인터넷 다 뒤져보세요. 안 나오겠죠. 당연히 저는 이 최전방에서 얘들과 지금 만나서 교류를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런 얘기는 어디서 들을 수도 없는 얘기예요. 앞으로 이제 이 사고가, 제가 말한 이 사고가 퍼져나가겠죠. 네, 오늘 여러분들 이 내용을 듣는 것으로 만족해 주시고 세부적인 기술들은 인터넷 찾아서 그냥 유튜브 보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얘기입니다. 이제 그래서 생성 AI를 이렇게까지 나와 있는데 우리가 좀 사업적으로 활용할 방법이 없을까? 이 얘기를 좀 여러분하고 하려고 합니다. 자,